반갑습니다 모놀스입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맨션 구매 자금을 위해 슈퍼요트 생활 디데이를 플레이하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어디서 볼수 없는 제가 직접 깎은 택틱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보통 다른 영상들에서는 잠수함 헬기나카 두 가지를 이용하는데 잠수함은 피로도가 높고 헬기나카는 난이도가 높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두 가지를 한 번에 잡을 롱핀을 들고 왔습니다. 롱핀만 있으면 누구나 할수 있고 시간 조절도 가능한 택틱입니다. 먼저 요트 아래로 내려가 딩기를 타고 이동합니다. 화면의 위치에서 페가수스에서 롱핀을 소환합니다. 롱핀 위치로 가서 갈아타고 크라켄 위치로 이동합니다. 트라켄을 타고 바로 내려서 롱핀에 다시 탑승합니다. <목소리> 여기서 분기점입니다. 현재 d 데이 임무시. 가장 효율이 좋은 시간은 3분 초반, 4분 초반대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맞춰 출발을 해도 되고 아니면 신경 쓰지 않고 바로 출발을 해도 됩니다. 전부 무시하고 노란 원을 지나 직진하다 보면 어느새 임무 클리어입니다. 추가로 2분대는 6만 달러, 3분대는 9만 달러, 4분대는 12만 달러, 5분대도 12만 달러, 6분대는 14만 4천 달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